한지의 매력에 이끌려 한지 공방을 시작했는데요. 작업을 하는 공간인 만큼 공방 인테리어와 소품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제가 공방을 꾸미면서 고민했던 부분은 아무래도 한지 공방이기 때문에 한지와의 조화가 중요했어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이케아 MÄVINN 컬렉션 제품을 사용해봤는데 수공예의 아름다움이 잘 표현된 제품이라 마음에 들었어요. 우드 계열과 황마 소재의 제품들로 공간의 편안함을 더하고 색이 다채롭게 들어간 제품들로 포인트를 주어 공간의 생동감을 살렸어요. 바나나 섬유줄기를 손으로 엮어 만든 가방인데 저는 한지 꾸러미를 정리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수공예품이기 때문에 불규칙한 디테일이 특징이에요. 독특한 질감과 천연 섬유라는 한지와의 공통점이 있어서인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MÄVINN 한정판 컬렉션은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회적 기업과 협력해서 만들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공예는 정해진 방법도 어떠한 공식도 없어요. 같은 방법으로 만든 공예품이라고 해도 만드는 사람에 따라 느낌이 다르게 완성되는 것을 보면 재밌고 매력있게 느껴져요. 핸드메이드만의 장점이자 특별함인 것 같아요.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한 작품이 완성됐어요. 섬세한 디테일, 독특한 질감까지. 수공예의 아름다움을 만나보세요.